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아, 오늘도 제가 제 경기도권으로 얼음 낚시를 왔습니다. 현재 경기도권 일대 얼음 낚시하기 너무 좋습니다. 날씨가 지금 보시다시피 구름 한 점 없고요. 어, 어제 오늘 날씨가 너무 쾌청해서 어, 낚시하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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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타이밍이고, 어, 이런 타이밍에는 뭐 엔간하면 대박 타이밍입니다. 고기 몇십 마리씩 뽑을 수 있는 타이밍이니까 어, 이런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 얼음낚시 꼭 출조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춥지도 덥지도 않습니다. 살얼음이 살짝 얼어 들어가는 이런 날씨에 지금 아직 냉수기가 들어가기 전이라 고기 입질 아주 쉬지 않고 들어왔고요. 아, 라이트닝도 이런 부들밭 안쪽에서 지금 붕어를 꽤 마리수로 잡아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붕어는 지금 한 사십여 마리 될 것 같습니다. 사십여 마리 되고요. 아, 제일 큰 거는 씨알 한 삼십, 한 이, 삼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붕어 좋죠? 아, 씨알 한 삼십, 한 이 정도, 이, 삼 정도 이렇게 쭉 한 토종 붕어고요. 아, 지금 붕어 뭐 세수대야만하게 팠습니다. 이만하게 파서 지금 붕어 한 사십여 마리 뭐 쉬지 않고 뽑아댔고요. 어, 월척은 한두 마리 정도, 한 마리 정도, 한 마리 조금 더 되겠네요. 한 마리 정도고요. 주 씨알은 여덟 치, 아홉 치, 뭐 막 섞여 나옵니다. 아, 지금 월척 한 마리, 두 마리 정도 될 것 같네요. 아, 붕어 지금 보시다시피 한 사십여 마리 잡았고, 얼음 두께는 이만큼 상당히 두껍습니다. 상당히 두껍지만, 아, 연안에, 연안 쪽, 연안 쪽으로는 이제 부들이 약합니다. 그래서 부들밭 안쪽, 아, 진출입 시 때는 얼음이 깨질 수 있다는 거 정말 정말 주의하셔야 되니까, 어, 진출입 시 그거 주의하시고요. 구멍 일찍 들어가서 이제 뚫고 나오시는 것도 꽤 괜찮은 방법입니다. 아, 지금 안쪽 뭐 부들 두께 이만큼입니다. 낚시하기 정말 좋은 여건이고요. 아, 시간 되시는 분들 한 번쯤 이제 경기도권 일대 얼음 낚시 한번 와보시고, 아, 이번 주말까지도 아마 얼음 낚시 상당히 잘 될 것 같아요. 뭐 나쁘지 않게, 아, 라이트닝 지금 뭐 낚시한 시간 지금 두 시간 정도 조금 넘었습니다. 세 시간은 안 되고 한 두 시간 반 정도 낚시한 것 같은데도, 아, 지금 여덟 치, 아홉 치 월척급 해갖고 한 삼, 사십 마리, 한 사십 마리 넘을 것 같습니다. 삼, 사십 마리씩 뽑았으니까, 어, 뭐 낚시 오시면 뭐 재밌게 낚시하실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제가 시간이 되면은 뭐 관고기 조항이라 그러죠. 뭐 얼음 낚시로 한 오륙십 수 이상 뭐 뽑을 수 있는 아주 대박 타이밍이긴 한데, 아, 오늘도 제가 낚시 가는 길 매장을 들어가야 합니다. 이제 매장 이제 출근해야 되니까 여기서 이제 그만 정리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종, 조황 정보, 포인트 소식, 그리고 얼음 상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 되시는 분들, 아, 라이트닝과 함께해서 이렇게 대박 조황 한 번쯤 맞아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으아짜, 너들도 이제 집에 가라.